사람에게 죽는 것은 정해진 운명이며 죽은 다음에는 반드시 심판을 직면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먹을 것이 없어서 죽는 것이 아닙니다. 사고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닙니다. 의사가 오진을 해서 혹은 의사의 실력이 모자라서 죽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생각하는 이와 같은 죽음의 요인들은 우리의 죽음을 조금 앞당기는 것뿐입니다. 사람은 언제 죽어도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어떤 장로님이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아주 젊은 의사가 수술을 집도했습니다. 수술실에서 나와서 수술 경과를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수술이 아주 잘 됐습니다. 몇 시간 지나면 곧 의식을 회복하시고 말도 하실 겁니다. 정말 잘 회복하시고 곧 재활훈련 병동으로 옮겼습니다. 한 주 정도 지났을 때 혈전이 생겼습니다. 코마에 빠졌습니다. 집중치료실 밖에서 수술을 한 젊은 의사를 만났습니다. 의사는 몇 번이고 반복해서 수술은 정말 잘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혈전이 생겼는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설명하고 또 설명을 합니다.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자니까 정말로 좋은 의사가 있으면 사람은 정말로 절대로 죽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수술 한번 잘했다고 사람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다른 병이 다시 찾아옵니다. 병이 아니라 하더라도 다른 어려움은 언제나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건강하게 안전하게 사는 거 중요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또 내 가족을 위해서 자신의 안전을 늘 신경 쓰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어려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우리는 육신의 안전보다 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 이후의 일입니다. 지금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하십니다. 사람은 살다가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죽은 다음에 우리가 산 삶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그 평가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죽음 생각해도 두려운데 그 다음까지, 그 다음에 있는 심판까지 생각해야 된다고요? 물론 죽음 이후에 받을 심판이 두려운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심판이 있다는 이 사실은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착하게 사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마음에 하나님이 없어 하는 사람은 착하게 살지 않죠. 시편 10장 4절 말씀 새번역으로 보니까 악인은 그 얼굴도 뻔뻔스럽게 벌주는 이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말합니다. 그들의 생각이란 늘 이러합니다. 죽음은 그것으로 다 끝나는데 구태여 고생하며 착하게 살 이유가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계시는 줄로 알고 나 하나님께 칭찬받아야 돼, 그런 생각 가지고 바르게 사는 사람들, 바로 예수 믿는 우리들이 가장 억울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있지도 않는 하나님한테 속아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 한번 해보지 못하고 맨날 양보하고 맨날 손해보고 그렇게 살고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10절 말씀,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을 것이다. 모든 인생에게는 죽은 다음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하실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세상은 공평합니다. 선과 악에 대한 판단이 정확합니다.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자기 마음대로 살고 검은 것을 희다고 말한다 하더라도, 악한 것이 좋은 거라고 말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공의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다수결로 결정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힘으로 밀어붙인다고 결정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가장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이 사실이죠. 우리가 죽은 다음 혹은 세상 마지막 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시는 날, 세상을 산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할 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 자신들의 삶을 늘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려고 애를 쓰게 되는 것이죠. 또 세상의 악한 모습들을 보면서 낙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처럼 따라가지도 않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확하게 판단해 주실 심판의 날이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지만 심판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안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부족해서 늘 잘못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잖아요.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다 정말 세상 망하는 것 아닌가 생각하게 만드는 정말로 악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 심판을 기억하면서 믿음 생활을 발효하고 늘 애쓰고 악한 세상을 보면서 낙심하지 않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